겨울철 자외선은 여름과는 어떤 점이 다를까요? 먼저 피부에 영향을 주는 자외선은 UVA와 UVB 두 가지가 있어요. 피부 표면에만 영향을 미치는 UVB는 겨울엔 약해집니다. 그래서 겨울엔 피부가 잘 타진 않아요. 하지만 UVA는 1년 내내 같은 강도로 도달해요. 그런데 UVA는 피부 깊숙이 침투하여 콜라겐과 엘라스틴을 손상시켜 탄력 저하, 주름, 기미, 잡티, 주근깨 같은 피부 노화를 일으킵니다. 또한 UVA는 DNA를 손상시켜 피부 노화를 더욱 가속화합니다. 겨울 자외선은 피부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첫 번째, 겨울철 건조한 날씨는 피부 장벽을 손상시켜서 자외선 차단력을 약화시켜 자외선 침투를 용이하게 합니다. 두 번째, 겨울엔 오존층이 얇아져 UVA의 차단 효과가 떨어져 피부 노화를 촉진하게 됩니다. 세 번째, 흰 눈은 자외선 반사율이 매우 높아 최대 90%까지 반사한다고 알려져 있고 고도가 높은 스키장의 자외선 강도는 아주 높습니다. 네 번째, 자외선은 365일 매일 조금씩 평생 누적되어 피부 노화를 재촉합니다. 겨울철 자외선 차단은 어떻게 해야 하나요? 첫 번째, 보습 기능이 강화된 자외선 차단제는 피부 장벽을 보호하고 피부에 수분을 공급해서 자외선 차단 효과를 높여줍니다. 두 번째, 외출하기 30분 전에 SPF 30 이상, PA+++ 이상의 자외선 차단제를 약 3시간마다 덧발라줍니다. 세 번째, 지성은 젤 타입, 건성은 크림 타입, 민감성 피부는 무기자차 성분의 제품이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유리창은 UVB는 거의 차단하지만 UVA는 50에서 70%가 통과됩니다. 창문에서 3m만 떨어져도 자외선이 급격히 감소하지만 창문 근처에서 주로 생활한다면 자외선 차단제 사용이 권장됩니다.